돌싱글즈 변혜진 그리고 16기 영숙 유튜브 자였던 그녀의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됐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일단 대화를 보시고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상철과의 관계와 성적인 이야기에 관해서 변혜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화. 저는 영숙님이 한 말 그대로 전달했다. 저처럼 피해를 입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전해드린다. 혹시 어떤 피해를 입었냐는 질문에는 영철님과 저 상철님이 성적으로 문란하다는 내용, 직접 그런 내용으로 통화도 했으니 영철님께 한번 여쭤봐도 된다고 합니다. 혜진님을 이상하게 판단하고 싶지 않아서, 하지만 그 오해들 속에 혜진님이 있었기에 당사자인 혜진님께 여쭤봤다. 그 답으로 인해 혜진님과 상철님에 대한 안 좋았던 이미지가 벗겨졌는데 영철님과 나오셔서 인터뷰를 하는 걸 보고 나도 당황했다. 그 말을 전한 영숙씨와 영철님께 여쭤봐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변혜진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영숙에게 장문의 DM을 보내게 됩니다. 변혜진이 보낸 DM의 내용은 상철과 자기의 일이니까 자기에 대해 관련한 댓글을 삭제달라는 내용, 그리고 그 이야기를 자에게 전달을 했죠. 편자는 오해하지 말아달라. 저 어디서 혜진씨 욕한 적 없고 욕할 만큼 혜진씨를 알지도 못한다고 썼습니다. 편자는 영철이한테도 이렇게 DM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는 다른 팬과의 대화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 이 대화는 현재 온라인에도 퍼져 있는 상태. 마지막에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라고 경고를 하죠. 하지만 현재 는 한 커뮤니티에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저 지금 거론되고 있는 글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아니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면서 가만히 냅두라면서 왜 설침? DM으로 출연자들한테 그딴 질문들을 왜 하며 그 DM까지 유출해놓고는 아무 잘못이 없으니 냅둬라. 그래놓고 비련한 피해자 코스프레는 하시면 안 되죠. 보니까 영숙이가 화낼만한 것 같다. 진짜 징글징글하네. 그만두기로 했으면 그만두면 될 것을 계속 기웃기웃. 심지어 변혜진 영철도 상대 안 하려고 하는 것 보면 모르겠어요. 16기 더 개입하려 하지 말고 진짜 사라지시길. 난 이 사람 때문에 영숙편 하기로 함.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